포유류지만 거북이처럼 딱딱한 등껍질로 포식자에게 잡아먹히지 않도록 방어하는 아르마딜로의 색다르고 귀여운 모습을 모아봤어요. 아르마딜로는 중남미 대륙에 살고 있어요. 겹겹이 쌓인 뼈 구조의 등껍질은 피부가 각질화된 형태로 탄력성과 엄청난 강도를 동시에 가지고 있어요. 퓨마, 재규어, 늑대 등에게 공격당하면 바로 몸을 둥글게 말아서 방어를 하는데 포식자들의 이빨로는 아르마딜로의 등껍질을 부술 수가 없다고 해요. 이 가피는 총알조차도 막아낸다고 하네요. 미국 조지아주의 한 남성이 집 앞에 있던 아르마딜로에게 권총을 쐈는데 총알이 튕겨서 집에 있던 장모가 맞았다고 하네요. 미국 남부에서는 아르마딜로를 유해동물로 여겨서 벌어진 참사였죠. 이 권총을 쏜 남성은 당연히 처벌을 받았다고 해요. 현재 아르마딜로는 멸종 위기종으로 보호되고 있지만 브라질 인디언들은 닭고기와 비슷한 식감을 가진 아르마딜로를 즐겨 먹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등껍질로는 차랑고라는 악기를 만들었다고 해요.